자, 이 학년 십이 번 봅시다. 자, 이 수학적 귀납법 점화식 문제인데요. 푸는 방법을 알면 꽤 쉽게 풀 수 있는데 이게 또 모르면 한참 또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예요. 일단 일반적으로 그냥 숫자를 대입해서 풀 수도 있지만 뭐 한번 방법을 좀 강구해 봅시다. 일단 여기서 이에스엔 얘를 조금 살릴 필요가 있어요. 얘를 넘깁니다. 좌변으로. 그러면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 그리고 빼기 에스엔 더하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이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이에스엔을 이렇게 두 개로 쪼갠 거죠. 자, 그럼 요쪽 계산하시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 나오고요. 여기 마이너스로 묶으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어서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나옵니다. 즉 식 자체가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은 이 이런 형태로 바뀌죠. 뭐야 이거 등차수열이죠. 음, 물론 이제 에스엔, 에스엔 마이너스를 썼으니까 이제 첫 번째 항부터 성립 안 하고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겁니다. 그런데 첫 번째 항 확인해 보니까 역시 성립하죠. 음, 그래서 첫 항부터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럼 에이엔 바로 나오겠죠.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열 번째 항은 십구. 예, 답은 삼 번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디어만 알고 있으면 금방 풀었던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